안녕하세요. 오늘은 튤립 연가에서 콘서트와 빈채로 두 편의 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두 편을 고른 공통점은요, 밝고 강하고 따뜻하고 힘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콘서트와 빈채로 두 편의 시, 특히 이 빈채로는 정말 아주 강렬한데요. 한번 두 편의 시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콘서트. 그가 흘리는 눈물은 그 눈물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빛나는 보석이 되었다. 그 보석을 보고 다시 흘리는 눈물은 그의 가슴 속에서 찬란한 노래가 되었다. 짧은 시니까 좀 더 큰 목소리로 한 번 더 낭독해 드릴까요? 콘서트. 그가 흘리는 눈물은 그 눈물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빛나는 보석이 되었다. 그 보석을 보고 다시 흘리는 눈물은 그의 가슴 속에서 찬란한 노래가 되었다. 이번엔 빈채로 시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시인데요. 빈채로. 제일 무서운 것은 패배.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않고 당신 곁에 있을 것이다. 나의 무서움은 당신의 무서움, 나의 편안함은 당신의 편안함. 무서워하는 패배를 경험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패배가 제일 무서워야 패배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내일은 나도 당신도 패배하지 않기로 결심할 때 당신이 내 곁에 있을 것이다. 큰 소리를 한 번 더 낭독해 볼까요? 빈채로. 제일 무서운 것은 패배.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않고 당신 곁에 있을 것이다. 나의 무서움은 당신의 무서움, 나의 편안함은 당신의 편안함. 무서워하는 패배를 경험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패배가 제일 무서워야 패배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내일은 나도 당신도 패배하지 않기로 결심할 때 당신이 내 곁에 있을 것이다.
시낭송을 마치면서요, 이런 때일수록 격을 잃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자꾸 해봅니다. 오후에 단체 톡방에서 어떤 내용을 봤는데 이제 전체는 아니겠죠. 뭐 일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일부가 너무 강렬하니까 이렇게 하지 말아달라라는 그 당부의 톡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할 때 욕설을 하고 비난을 하고 그러면 그건 격에 안 맞잖아요. 품격에 안 맞죠. 그러니까 이럴 때 품격이라는 말을 쓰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적어도 내가 격을 잃어버리지 않게 말을 한다. 이것이 더욱 필요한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아들이 지금 막내 아들이 고3인데요. 보통 이제 아이를 깨울 때 이렇게 깨우잖아요. 뭐 아무개야 일어나. 근데 그 다음 가보니까 안 일어나니까 빨리 일어나. 빨리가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안 일어날래? 뭐 막 짜증내고, 그 다음에 인격 무시하고 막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더 나가는데, 저는 실제로 이제 우리 아들 이름이 지원인데요. 지원아 일어나. 한 몇 분 뒤에 가면 지원아 일어나. 또 몇 분 뒤에 가도 지원아 일어나. 항상 이렇게 제가 이제 하려고 합니다. 또 그렇게 실제로 하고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요. 그래서 이제 댓글도 그렇고 어디에 내가 메일을 보내든 어떤 요청을 하든 거기에 비난하고 심지어 이렇게 막 욕설까지, 욕설과 비난을 자제해달라 이런 표현을 제가 들어서 많이 이제 이 과열되어 있구나라고 생각하는데요. 과열하기보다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이성적으로 할 수 있도록 자꾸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시낭송 파일 끝에 부록처럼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